안녕하세요. 퇴근 후 사장입니다. 시중에 많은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사용하는 서프라이즈 프로그램의 장점 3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서프라이즈의 장점 1. 합리적인 가격. 보통 대량 등록 반자동 프로그램은 사업자별로 금액이 책정되거나 마켓 수가 추가될 때마다 금액이 추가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서프라이즈는 사업자와 상관없이 스탠다드 요금제를 사용하게 되면 마켓 계정수 30개까지 39만원입니다. 사업자별로 혹은 마켓 수별로 금액이 추가된다면 대량 등록에 유리한 사업자 수를 늘리거나 마켓 수를 늘리는 데 아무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런 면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게 서프라이즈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프라이즈의 장점 2. 마켓별, 상품별 유입 통계를 확인할 수 있다. 대량 등록을 하다 보면 내 물건이 잘 노출되고 있는지, 사람들이 내 물건을 클릭하는지 궁금하잖아요. 서프라이즈에서는 마켓별로 상품별로 유입이 되고 있는지 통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이 됐는지 확인을 할 수 있으면 노출이 되고 유입이 되고 있다는 뜻이므로 유입이 있는데 안 팔린다? 그러면 상세 페이지를 조금 손보면 팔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뜻이겠죠. 이걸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내가 올린 상품을 분석하는 게 판매자로서는 엄청 중요한 업무이니까요. 서프라이즈의 장점 3. 카테고리 매핑이 잘 되어 있다. 정확한 카테고리로 상품이 제대로 등록된다는 건 엄청 크고 중요한 일이거든요. 만약 내가 등록한 상품이 알맞지 않은 카테고리로 등록이 된다면 사람들에게 제대로 노출이 되지 않겠죠? 서프라이즈는 직원들과 판매자들이 직접 카테고리 매핑을 수작업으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카테고리의 정확성이 확실히 높습니다. 카테고리가 제대로 등록되어야 노출 확률도 올라가고 노출이 잘 되어야 구매율도 올라가겠죠? 그만큼 카테고리 매핑이 엄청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서프라이즈에서 스팀 다리미를 수집해서 연동한다고 가정했을 때 각각의 마켓별로 조금씩 카테고리가 달라지는데요. 서프라이즈에서 선택한 카테고리에 따라서 마켓별로 가장 유사한 카테고리로 매핑이 되어 있어서 거의 정확하게 내 상품이 맞는 카테고리로 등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서프라이즈의 세 가지 장점을 다뤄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모든 기능을 다 써보지도 못할 만큼 엄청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이 기능들을 다 사용할 역량을 키운다면 판매를 하는 데에 엄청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지런히 프로그램 공부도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부업이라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앞으로도 서프라이즈를 활용해서 판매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기능을 공유해 드릴 테니 같이 열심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